네, 안녕하세요. 스타마스터 정용우입니다. 네, 저는 현재 서른한 살의 나이에 연봉 일억 리더스 클럽에 들어와 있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현재 글로벌 사업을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제 멤버십의 구십구 퍼센트는 해외 라인이고요. 일 퍼센트가 한국입니다. 아, 제 아래에 멤버가 한 구천 명 정도 있고요. 어, 터키의 센터가 열 개나 있어요. 좌우로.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어떻게 이렇게 사업을 하게 됐는지 네, 되게 신기해요. 사실 제가 굉장히 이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부정적이었거든요. 네, 저는 어떤 일을 했었냐면요. 어, 처음에 제가 공기업인 자동차를 검사하는 그런 데에 들어가가지고 자동차 검사원으로서 일을 했는데요. 밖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너무 더울 땐 덥고 추울 땐 춥더라고요. 그래서요, 힘들어가지고 아, 이거 평생 할 수 있을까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만뒀어요. 그리고 그 다음은요, 두 번째로 외국계 기업인, 어, 독일에 본사를 둔 B사를 들어갔는데요. 사실 연봉도 괜찮고 복지도 좋고 다 좋았어요. 근데, 어, 회사 생활이라는 게 똑같잖아요. 그래서 아, 내가 여기는 정말 평생 다닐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수입으로 진짜 내가, 어, 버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내가 이렇게 좋은 차를 탈 수 있을까? 이 B라는, B사라는 자동차를, 그 생각이 드니까 아, 쉽지 않겠더라고요. 그래서 뭘 할까 생각을 하다가, 어, 이분들 타시는 분들의 직업을 많이 보니까요. 어, 대부분이 직업이 없으신 분들 또는, 어, 사업하시는 분들이었어요. 직업이 없으신 분들은 부모님이 부자였어요. 근데 저는 그게 아니라서 아, 사업을 할까 생각을 했는데요. 당시에 제 친구가 크게 이제 카페 창업을 했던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크게 망했어요. 그걸 보고 아, 진짜 사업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왜냐면요, 그 친구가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차린 거였거든요. 그래서 아, 사업은 바로 포기하고요. 그냥 회사 생활 열심히 했어요. 회사 열심히 다니고 있었는데요. 어느 날 저희 아버지가 로얄 마스터라는 직급에 승급하셨다고 크루즈 여행을 가재요. 그래서 아, 사실은 믿겨지지가 않았어요. 왜냐면은 애터미가 다단계잖아요. 그래서 이거 진짜 갈 수 있는 거야? 전날까지도 어, 믿지 않았는데요. 어, 막상 애터미로 정말 크루즈 여행을 갔는데 많은 직급자의 자녀분들이 또 오시고 그분들이 애터미 사업을 하시는 걸 보고 신기했어요. 야, 어떻게 자녀를 시킬까? 이게 다단계인데. 근데 저랑은 전혀 관련이 없다고 생각을 했고요. 거기서 저희 아버지가 돈을 많이 번대요. 그래서 아, 그냥 우리 아버지 앞으로 노후는 내가 책임 안 져도 되겠구나, 이 생각만 하고요. 이제 코로나가 시작되고 나서 많은 게 바뀌었잖아요. 제가 그때 많이 생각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 코로나가 아니라 다음에 다른 병이 왔는데 내가 그때는 과연 준비가 돼 있을까 생각이 드니까 무섭더라고요. 그래서요, 어, 애터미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한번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알아봤는데요, 어, 제가 찾던 사업이더라고요. 그래서 과감히 회사를 그만두고 애터미를 가입하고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음.
네, 제가 나왔을 때가 코로나 시기라서 오프라인으로 사람을 만나는 게 어렵더라고요. 만나도요, 다 저를 거절하더라고요. 그리고 어, 제가 설명을 해도 다 저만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저만 계속 애터미를 하다가요, 이거 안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어, 사업을 시작을 했어요. 그냥 외국인들한테 하루에 이백 명에서 삼백 명씩 계속해서 애터미의 비전을 전달을 했거든요. 하다 보니까 거기서 굉장한 리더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유럽 전역에 멤버십이 생겼어요. 어, 계속 이렇게 하다 보니까 회장님이 말씀하시는 조개 속의 진주를 제가 발견한 것 같아요. 제 파트너 중에 한 분은요, 페린이라는 분인데 이분은 기존에 다른 네트워크를 하셨는데 그거를 라인이요 열다섯 줄이었대요. 그래서 애터미는 너무 쉬웠던 거예요. 네, 최근에 유럽 파트너들이 한국에 방문을 했는데요, 그분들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애터미를 알려줘서 너무 고맙다고. 근데 저는 <laughs> 제가 더 고마워요. 네, 정말 감사한 분들이죠. 네, 저는요 애터미를 통해서 경제적인 자유를 얻었습니다. 박한길 회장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진짜 경제적 자유뿐만 아니라 타임 리치, 시간적인 자유, 그리고 정말 프렌드 리치, 어디에 가든 전 세계 어디에 나라에든 이제 친구가 없는 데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저희 가족은요, 저희 아버지가 애터미라는 이 정보를 가지고 오신 덕분에 저희 가족 전부가 부자가 됐어요. 그리고 저도 정말 이 정보를 제 동생한테도 알려주고 이렇게 가족들끼리 계속 이렇게 알려주는 이런 비즈니스가 사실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다단계가 나쁘다면은 자식한테 절대 시킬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분명히 뭔가 좋은 게 있으니까 당연히 자식한테 시킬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애터미가 아직도 안 늦었으니까 자식들한테 직급자의 자녀분들이 시킨다고 생각을 해요. 애터미라는 귀중한 정보, 오늘 오신 분들 진짜 처음 오셨다면은 시간을 내 가지고 돈이 드는 게 아니잖아요. 제대로 한번 알아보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원데이 세미나 참여하신 여러분들 모두 환영하고요. 감사합니다.